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할렐루야. 어릴 때부터 복음을 계속 말하면 이게 각인이 된다. 사람은 영적이기 때문에 이 영적인 메시지를 하면요, 아무리 어린 아이라도 그걸 알아들어요. 공부할 때, 일할 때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게요, 내게 각인이 되면요, 무의식 속에서 그리스도가 계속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근데 계속 하면은 내게 각인이 딱 되면, 내게 뿌리가 내리고 체질이 되면 됩니까? 무의식 속에서. 무의식 속에서 나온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신앙 고백이 내 삶 속에서, 그냥 내 모든 영역 속에서 이 신앙 고백이 되어져야 된다. 어려움이 와도 예수는 그리스도, 좋은 일을 만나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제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신앙 고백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절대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은 전 세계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하고 축복해야 됩니다. 우리 입이요, 이 입술이 욕하는 입술이 되면 안 되잖아요. 감사하고 기도하고 축복하는 입술, 살리는 입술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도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 삼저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모든 죄와 저주 문제 해결하시고 사단의 세력 꺾으시고 승리하시는 그 일을 지금도 그리스도는 계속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사탄은 존재하고 있고 사탄은 활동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왜 우리가 예배드려야 되죠? 영적으로 승리하고 힘을 얻어야 되잖아요. 왜 그래요? 사탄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힘을 얻어야 사탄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됩니다. 복음이 지금 한국에, 대한민국에서 복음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지금요, Remnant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즉 Remnant 우리 리더 수련회를 마치고 이번 주간에는 Remnant 대회 2만여 명 모이는 Remnant 대회, 전 세계 한 70여 나라 Remnant들이 와서 Remnant 대회를 하는 거예요. 이런 운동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한국이 231국의 나라를 살려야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언약 잡고 하나님 앞에 조금만 기도하면 갈보리산의 언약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조금만 기도하면 감람산의 언약을 체험하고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신음하는 소리에 놀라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유일성의 축복을 알고 있었어요. 인간이 사는 길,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다. 인간의 구원받는 길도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참 응답과 축복과 행복의 길도 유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 많은 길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인생의 성공, 인생의 행복, 많은 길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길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에게 올 자가 없느니라. 뭡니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나는 성공의 길이요, 나는 축복의 길이요, 나는 행복의 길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다 이 말이에요. 이 유일한 것을 딱 잡고 있어야 돼요. 새 절기나 새 언약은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오직 하나님 만나는 길도 그리스도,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길도 그리스도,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길도 그리스도, 이 세상에서 참 행복을 누리는 길도 그리스도. 여러 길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길 저 길 있는 게 아니고 오직 한 길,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초대교회는요, 이 유일성의 언약을 탁 잡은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사도행전 4장 12절에 천하 만민에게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유일성에 대한 걸 말하는 겁니다. 문제도 유일한 문제 한 문제밖에 없어요. 문제도 사실은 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다 있지만은요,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 문제가 있지만은 문제는 딱 하나입니다. 창세기 3장 문제 하나밖에 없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여러분이요, 사업하다가 장사하다가 직장 다니다가 집에서 여러 가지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런저런 문제 딱 생기면요, 딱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혹 떠나지 않았는가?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없는 거 아니냐? 그걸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돼요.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길도 그리스도예요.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딱 집중하는 거예요. 기도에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하면 문제는 해결되게 되는 거예요. 그 모든 문제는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요, 엄청난 실타래가 막 얽히지만은 하나님이 해결하시면 간단합니다.
그리고 방법도 유일합니다. 방법도요. 이 방법 전망 쓸 거 없습니다. 여러분이 문제 오거든요. 138 언약 잡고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그거 하면 돼요. 불신자는 온갖 짓을 다 해야 되지만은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을. 그래서 138 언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언약을 잡고 전혀 기도에 힘쓰는 거예요. 집중하는 겁니다. 이 말씀 운동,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내 가정을 통해서, 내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 운동 일어나기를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방법은 유일합니다. 뭡니까? 말씀 운동하는 겁니다. 이게 유일한 길이에요. 방주 운동하라. 누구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방주 운동을 해라. 또 누구를 위해서 해야 됩니까? 네 자식을 위해서 방주 운동해라. 생명 보존을 위해서 말씀 운동하라는 거예요. 138 언약 잡고 전혀 기도에 힘쓰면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언약을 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천사를 우리의 사업처에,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현장에 보내셔서 해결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요, 우리는 그들이 핍박하고 뭐 별짓 다 해도 어려움을 주는 것도 그래도 뭐랍니까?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대한 우리는 증인이다. 여러분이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언약 잡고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증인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은혜 받으면 문제가 문제가 안 됩니다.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 위기는 위기가 아니고 새로운 기회요. 하나님이 새로운 응답과 축복을 준비한 것이다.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니까요, 138 언약 갖고 기도하니까요, 교회 안에 일꾼이 세워집니다. 어떤 경우도요, 이 내가 언약이 확실하다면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언약을 확실한 걸 잡고 있으면 어떤 바람이 오고 환난이 오고 문제 와도 괜찮다. 그래서 우리는 염려할 거 없고 걱정할 거 없고 원망할 거 없고 불평할 거 없어요. 언약 잡고 감사함으로 기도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초대교회가 핍박이 오고 시험이 오고 내분에도 흔들리지 않으니까 그 결과적으로 보면요, 전도운동이 일어났어요. 자, 6장 7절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이런저런 문제 일어났지만은 언약 잡고 이 초대교회가 있으니까요, 하나님이요 전도운동 일어나게 하는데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까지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는 이런 예루살렘의 큰 말씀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237 나라 전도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언약 잡고 있으면요, 성령 충만과 오력을 회복시킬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8절 보세요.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니. 이 스데반 집사입니다. 집사, 평신도. 하나님 이 138 언약을 잡고 기도하니까요, 은혜 충만, 말씀 충만, 권능 충만 하나님 주셨어요. 그래서 뭐 기사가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다시 말하면 기적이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언약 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으면요, 하나님의 역사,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시험과 내분과 환난과 핍박이 전부가 초대교회는 응답과 축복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언약을 굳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성공했을 때도 언약을 잡으시고 혹 실패해도 언약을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넘어져도 언약을 잡고 넘어져야 돼요. 그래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언약 잡은 자는 넘어져도 엎어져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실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138의 언약을 잡고 집중하여 기도해서 시험도 이기고 환난도 이기고 내분도 이기고 핍박도 다 이기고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충만교회 성도들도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평렘넌트 교역자들이 다 138의 언약을 굳게 잡고 기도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어떤 시험과 어려움과 고통도 전부 이겨내고 승리하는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